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카드, 오쇼젠에서 불카드 5번과 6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은요, 전체성이라는 카드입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 옷 색깔을 입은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빨간색, 빨간색, 주황색, 파란색, 초록색, 보라색 옷을 입은 사람들이 서로 지금 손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죠. 약간 서커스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약간 우리가 이런 서커스에서 이런 묘기를 하는 걸 되게 많이 봤잖아요. 이때 한 사람이 실수하면 다 같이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일단 각각의 색깔의 의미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색깔의 의미와 일맥상통하는데요. 빨간색은 에너지고 힘이고 적극적이고 열정이 있고 리더십이 있고 그런 것들이고요. 주황색은 현실주의고 즐거움이고 현재를 즐기는 거고 현실적인 행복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이에요. 녹색 같은 경우에는 창조하는 거고 모범적인 색깔이고 희망이고 인내하고 재충전하는 색입니다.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요, 책임감이 있고 자기 관리를 하고 신중하고 원래 원칙적이지만 나의 틀이 강한 이런 색깔이고요. 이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우울하고 비현실적이고 상상력이 강하고 하지만 봉사정신이 강하고 약간 예민한 이런 색깔이죠. 이 전체적인 색깔들이 각각이 있다면 각각의 색깔의 장점과 단점들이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으로 합쳐질 때, 전체적으로 같이 연결되어 있을 때는 시너지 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의 키워드는 전체적인 그림을 봐야 되고요. 자기 자신만 이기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카드예요. 세상은 연결되어 있고요. 나 혼자만 이렇게 잘 살려고 계산하고 이기적으로 굴고 한다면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키워드로는요. 내가 지금 이 상황이라면 현재 시점에 있어서 얼마나 집중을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현 상황에 있어서 최대한 집중을 해라. 몰두해라. 현재에 최선을 다해라. 이런 키워드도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언으로 한다면요. 나에게 손 내미는, 도움을 주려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라. 그 사람의 손을 잡아라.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6번은 성공입니다. 보시면 호랑이 한 마리가 지구 위를 걷고 있어요. 그 위에서 한 사람이 되게 자축을 하고 있고요. 호랑이는요, 지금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걷고 있죠. 그리고 되게 다루기 힘든 존재예요. 내가 되게 지금 경솔하거나 교만하거나 자만한다면 언제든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구는 더 큰 세상, 그래서 해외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는요, 역마살이에요. 물론 성공도 있어요. 성공도 있지만 역마살의 그 뜻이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어디로 나가거나 멀리 나가거나 또는 집으로 돌아오거나 하는 키워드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해외로 간다던가 뭐 군대로 간다던가 외국에 유학을 간다던가 뭐 무역하는 일을 한다던가 해외와 관련한 이렇게 뭐 수출입 업무를 한다던가 뭐 아니면 지방에 파견 근무를 간다던가 이럴 때 되게 많이 나오고요. 또는 SNS로 전 세계와 소통을 하잖아요. 그래서 SNS와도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키워드입니다. 또는 나온 그대로 성공, 내가 일에서 성공하거나 연애에서 성공하거나, 그러니까 즉 뭐 솔로인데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생기거나 커플인데 뭐 결혼 약속을 한다던가 뭐 이런 쪽으로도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키워드가 많이 나오고요. 또 특히나 직업 중에서도 프랜차이즈 업 같은 것들 또는 뭐 먹는 직업 이런 데 쪽에서 굉장히 잘 될 가능성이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조언으로 한다면 현재를 즐겨라 라고 볼 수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랑이는 자만하면 내가 잡아먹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자만하지 말고 계속해서 노력해라 라는 키워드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쇼젠 불 5번, 6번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